추적 격리가 늦어졌던 문제로 인해서 병원 내 감염을 보다 조기에 차단하지 못하고 환자 발생이 빠르게 늘어난 현재 상황에 대해 대단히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근본 메르스 확산은 경기도 평택에 위치한 평택성모병원에 5월 15일에서 29일 사이에 계셨던 분들 중에서 대부분의 환자가 발생하였습니다. 그동안 해당 병동의 입퇴원 환자나 의료진에 대해서는 추적 관리를 해왔지만 위험 시기에 이 병원을 방문한 모든 분들의 신고를 접수해서 위험 증상 여부를 확인하고 지역 주민의 막연한 불안감을 해소하고자 합니다. 국민 여러분, 특히 평택 시민을 비롯한 경기도민 여러분, 지난 5월 15일부터 25일 사이에 무슨 이유로든 평택성모병원을 방문하신 분들은 경기도 콜센터 또는 보건복지부 콜센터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